여기 정말 안전한 거 맞아?
아, 그래. 아, 여기 정말 아무도 모른다니까. 걱정하지 마.
너 김대리 눈치 백단인 거 몰라? 어제 계단에서 들키는 줄 알고 내가 얼마나 쫄깃했는지 아냐고.
알았다니까. 앞으로 더 조심할게. 근데 우리 자기 화내니까 더 예쁘네.
아, 몰라. <laughs> 몰라, 몰라. <laughs> 근데 너 금요일에 휴가는 냈어?
아니, 너는?
난 고향 간다고 하고 벌써 냈지.
그럼 나도 퇴근 전에 부장님께 말씀드려봐야겠다.
그래.
자기야, 그럼 오후도 힘내고 이따 봐.
알았죠, 자기야.
우쭈쭈 우리 애기 사랑해.
어쭈쭈쭈쭈쭈.
저희 아내한테도 하지 않는 이런 말을 여기서 하네요. 아, 예, 좋습니다.
아, 예, 뭐 이런 식으로라도 해봐야죠.
<laughs> 네네네. 아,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
예, 예. 네.
옛날 생각났어요.
옛날에 쭈쭈쭈쭈 쭈쭈.
그런 걸 본 기억이 나서요. <laughs> 네. 자, 네.
사랑을 많이 받으셨나 봐요.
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회사 복사기까지 안다는 사내 연애 어떻게 하면 안 들킬 수 있는지 물어오셨어요.
네.
저는 언제 이런 기분을 느껴봤는지 기억도 안 나요.
아, 그래요?
제가 이제 40 넘어가고 애 둘을 낳다 보니까 뭐 이런 게 있었나? 아, 있었다.
아, 그쵸.
있었어. 있었다. 어떡해.
아, 있었어요?
생각나서. 지금 생각나서.
기억나요?
예, 예.
아, 지금 여기서 지금 나오고 있나요? 지금 뒤에, 내 뒷부분에서? 축적된 게 나오고 있구나.
생각났다.
생각났어요?
이제 다른 사람 모르게 이제 둘만 이렇게 사귀는 거 이렇게 비밀로 해가지고.
그래요?
예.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생각하니까. 아, 그래요?
아니, 뭐.
되게 이렇게 좀 부담스럽잖아요. 사내 연애나 자체가.
그쵸.
그죠?
우리가 사랑에 빠진 이유 무엇입니까?
사랑에 빠지는 이유.
실장님 말씀해 주세요.
근데 과학자들은 사랑에 빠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사랑에 빠지는지 설명할 수가 없고, 그
네.
왜 제일 결정적인 거를 설명 못하지?
뭐 진화심리학이 가장 쉬운 얘기인데 가장 뭐든지 통용되는 건 이겁니다. 그렇게 되도록 진화했다. 그렇게 사랑에 빠지고 서로의 몸을 탐하도록, 약간 좀 본능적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동물로서 생각할 때 그래야지만 이세를 남길 수 있었고 유전자가 전달이 됐다.
네.
그렇게 되도록 되어 있다. 근데 우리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우리 단 거 왜 좋아합니까?
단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단 거요? 맛있으니까.
네, 기분이 좋아지죠. 맞습니다.
힘이 나니까 또.
네, 세로토닌도 생기고 활력도 생기고.
일단 혀가 찼습니다. 너무 달잖아요.
네, 그 단 거를 쾌감으로 느끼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렇게 진화한 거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원시인사에서 수렵채집 단계에서 벌레를 먹기보다는, 벌레 씁쓸할 수 있으니까요. 아, 독이 있으면, 알칼로이드가 있으면 씁쓸하거든요. 과실을 따먹게 그렇게 진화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결국에 생존에 유리하니까. 단맛을 추구했었던 개체들이 살아남기 좋았으니까. 그래서 이게 에너지원도 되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구하도록 진화를 했다는 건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우리 6살짜리가 사탕을 추구해요. 먹고 싶어해요.
네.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얘가 사탕을 먹어가지고 자기 번식 성공률 높이려고 먹는구나 라는 바보 같은 대답인 거예요. 얘는 그냥 먹고 기분 좋으니까 먹는 거죠.
맞아요.
그렇게 말하자면 우리가 사랑을 해석할 때 보통은 뇌에서 분비되는 세 가지 호르몬을 이야기를 합니다. 옥시토신, PA라고 페닐에틸아민, 그리고 도파민 아까 말씀하셨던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는 사랑에 빠졌을 때 열정이 어디서 나타나고 그다음에 나중에 잔잔한 사랑이 되었을 때 안정적이 될 때 뭐가 많이 분비하더라라고 하는 거를 결과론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지.
도파민?
그렇다면 왜 도대체 풍 작가님이 오잉은영 박사님을 봤을 때 갑자기 사랑에 빠지고 눈에 불꽃이 튀었는가?
네?
이거는 설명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뭐야? 지금 말 엄청 많이 했는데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지금
조금 과학적으로 사내 연애가 왜 굳이 더 빈번하냐, 다른
아, 예.
네.
연애에 비해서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자이온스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이언?
자이언스.
예, 로버트 자이온스라는 분이 주창하셔가지고 지금 좀 많이 퍼져 있는 이야기인데 간단한 것입니다.
네.
많이 보면 볼수록 친숙해지면서 약간 호감이 생긴다. 뭐든지.
아.
사람이 기본적으로 사람이 무서운 육식동물은 아니잖아요, 사람이.
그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은 약간 낯선 것을 경계하는 태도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낯선 사람, 낯선 물건, 낯선 모양은 일단은 약간은 거리감을 두는 거예요.
어.
조금은 싫어하는 거예요.
예.
반대로 말하면 뭐 별 볼 일 없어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다 보면 그거에 대해서 친숙해지면서 호감이 조금씩 조금씩 생긴다라는 거예요.
예. 오.
그래서 그냥 생판 처음 소개받으러 가지고 안녕하세요, 곽재식입니다, 이렇게 소개팅에서 만난 사람보다 회사 생활하면서 계속 하루 이틀 사흘 날 만나가지고 익숙해진 옆 팀의 곽대리 훨씬 더 친숙하게 느껴지면서 더 끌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예. 아. 어.
비슷한 거를 말하는 것으로 에펠탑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펠탑이요.
프랑스 파리에 에펠탑이 처음 생겼을 때 에펠탑 그냥 쇳덩어리 이렇게 높게 이렇게 지어놓은 거잖아요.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흉물스럽죠. 그 처음에 되게 이상하게 생겼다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대요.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 파리 한복판에 쇳덩어리 저 길쭉하게 푹 꽂아놓은 저 뭐냐고. 뭐 아름다운 무슨 뭐 꽃 모양으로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 모양으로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저딴 거 왜 만들었냐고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았는데 막상 그거를 세워놓고 1년, 2년, 3년 지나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잘 때까지 걸어갈 때마다 파리에서 다 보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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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계속 친숙해지면서 좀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 파리의 상징, 파리의 사랑, 파리에서 가장 멋지고 가장 아름다운 것 에펠탑, 이런 식으로 에펠탑 친숙해진다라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요즘에 어떤 광고라든가 마케팅에서 어떻게 광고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면 하여튼 일단 많이 노출시켜라.
네네.
우리 제품을 하여튼 온갖 데 다 갖다 발라가지고 많이 사람들 눈에 띄게 하면 일단 좀 친숙해지고 장점이 눈에 띄기 시작할 거다.
맞아, 맞아.
뭐 이런
오.
맞아.
식으로 활용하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 역으로 너무 나와서 꼴보기 싫은 건 뭘까요?
응.
그런 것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 예.
왜요?
아니, 누가 그렇게 꼴보기 싫었어요?
아니, 왜 보면은 사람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응.
예를 들면은, 야, 표면 나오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부러운 거 아니에요?
예전에 세탁하신다 이런 광고.
아니, 저는 괜찮은데, 사람들은 이상하게 많이 노출되면 싫어하더라고요. 어느 순간 되면은.
아,
너무 많이 나오면.
예, 그런 것도 있으니까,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약간 교훈은 이런 것 같아.
사내 연애가 좀 이렇게 친숙해져서 연애 확률을 높이는 건 사실이지만
잠깐만.
네.
뭐 그렇다고 자주 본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들이댄다고 되는 건 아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주 봤다고 해서 오히려 반감이 더 커졌을 수도 있다.
그렇죠.
그치,
맞아요.
그런
아.
그렇죠. 일단은 호감이 있어야 돼요.
것이구나. 약간
호감이, 마음이
서로 호감이
있을 때 그런
그렇죠.
있어야지.
그게 있어야 되고.
것이구나.